안녕하세요, 담입니다. 12월 4일 MMA 다들 보셨나요? 사실 저희는 본방송을 챙겨보진 못했는데 일단 무대를 살펴보고 찾은 것들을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급하게 영상 만드느라 제가 녹음하게 됐네요. 얼른 살펴보도록 합시다. 일단 무대 구성만 짧게 살펴보겠습니다. 처음에 수빈의 나레이션으로 시작하는데 이 내용은 재발업이 어떤 노래였는지 설명해주는 내용입니다. 이건 저희가 여태 해석을 하면서 계속했던 얘기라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재발업이 끝나고 나온 댐브는 사실 Freeze 컨셉 트레일러 내용과 똑같습니다. 연준이 날아오르듯 뛰어 얼음을 부수는 장면, 여자가 나타나자 얼음이 녹아버리는 장면까지 똑같죠? Loser Lover 무대도 딱히 그저 연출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중요한 건 마지막에 하트에 불이 나고 그 하트로 시작되는 마지막 댐브겠죠. 일단 불타는 세상 속이고 멤버들이 연준을 막거나 흔들거나 밀치는 등 연준만 따돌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하지만 연준 역시 멤버들이 손 모은 곳과 다른 곳에 손을 둠으로써 그냥 연준이 아예 동떨어진 상태라는 걸 보여주죠. 연준이 혼자 남게 되자 가면을 쓰고 자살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모두가 궁금해하는 목요일의 아이는 먼 길을 간다 라는 문구가 나오죠. 일단 이 무대는 연준이 멤버들에게 따돌림을 당한다가 아니라 TXT가 겪는 시련을 의미하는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TXT가 시련, 즉 혼돈의 장을 지나고 결국 자살을 선택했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제 이 문구에 대해 알아볼 차례겠죠? 이 문구는 마더구스의 동요에 나온 문구입니다. 사실 찾아보니까 대부분 그래서 목요일의 아이가 누구인가를 찾아보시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전 이 문구가 마더구스에 포함된 내용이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했고 검색을 해본 결과 다른 시를 찾게 되었습니다. Solomon Grundy, born on a Monday, christened on Tuesday, married on Wednesday, took ill on Thursday, wars on Friday, died on Saturday, buried on Sunday. This is the end of Solomon Grundy. 마더구스에 포함되는 영국의 전통시 솔로몬 그런디입니다. TXT는 19년 3월 4일 월요일에 데뷔, 21년 5월 21일 월요일 Freeze 앨범을 발매했으며 21년 8월 17일 화요일 Fight or Escape 앨범을 발매했습니다. 21년 9월 15일 수요일 일본 컴백 컨셉 photo를 발표, 21년 11월 10일 수요일 Chaotic Wonderland를 발매했습니다. 19년 8월 22일 목요일 팬덤인 모아를 발표했으며 21년 12월 4일 토요일 자살했습니다. 즉, 여태 발표된 것은 물론 혼돈의 장의 흐름이 솔로몬 그런디의 시와 같게 흘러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MMA의 무대는 다음 앨범의 스포라고 언급하기도 했고 실제로도 그랬기 때문에 이번 무대 역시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그래서 다음 컴백이나 티저, 앨범 발매 등이 일요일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고 금요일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음 앨범이 죽음을 다룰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생각합니다. 남은 건 병이 악화된 금요일과 땅에 묻힌 일요일이니까 타락의 끝에서 죽어가는 TXT의 모습이나 이미 타락의 끝에서 죽어버린 TXT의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통 죽음과 삶이 맞닿는 시간을 황혼이라고 생각하고 죽음과 같은 시련을 지난 뒤 깨어나 맞이하는 것을 여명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다음 앨범은 새벽의 시간을 보낸 TXT고 그런 TXT가 여명을 맞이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지 않을까요? 일단 혼돈의 장이 끝났으니 다음 컴백은 미니소드일 것이고 어쨌든 하이브도 계속 죽음에 대한 이미지를 쓰고 있기도 하고요. 저도 목요일의 아이가 모아가 맞다고는 생각은 하나 그건 어디까지나 솔로몬 그런디를 연관시키기 위해 간접적으로 인용한 문구라고 생각하고 하이브가 다음 앨범을 스포하기 위해 깔아놓은 똑밥은 솔로몬 그런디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무대 제목이 Shall We? 였다는 걸 생각하면 결국 마지막 장면과 결합해 우리 같이 죽을까? 라는 의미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애초에 처음 이 장면을 봤을 때 목요일의 아이는 먼 길을 떠난다라는 문구가 목요일의 아이는 죽는다로 느껴졌거든요. 멀리 떠나다라는 표현은 죽었다라는 표현으로도 많이 사용되니까요. 아무튼 이렇게 2021 MMA 무대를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컴백에 대한 내용 자체는 여태 말씀드리던 것과 크게 다르지 않지만 저 다음 앨범 진짜로 일요일에 발표하거나 관련 있게 되면 돗자리 깔려 갈 거니까 안 그러길 빌어주세요. 그건 그렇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합시다. 안녕. 안녕. <laughs>